그지?
얘들아, 얘들아 좀 쉬운 데로 갈래? 오른쪽? 오른쪽이 더 쉽지 않을까?
아, 혹시
아니 근데 오염이랑 위험도가 똑같지 않아?
그러니까.
아, 그런가? 그러면 왼쪽으로 가야 되나?
아, 아, 아. 아, 맞네. 손전등 떨구고.
아니야, 떨구진 않았어. 우린 들고 있었는데 오니짱이 우리 버리고 그냥 출발해버려가지고 우린
아, 맞지, 맞지.
아니,
누가
다
버리다뇨.
강제로 우리 버리는 바람에 난 잘 찾고 있었는데, 그지?
응.
그니까.
여러분, 무조건 길을 외워야 합니다.
어떻게 외우는 거임? 일단 대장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긴 함.
그냥 윌리엄스가 예, 대장을
제가 대장할게요. 자, 저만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길 없네.
좋아, 좋아. 어, <laughs> 아, 벌써부터 불안한데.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길 하나 있는데 여기.
아, 길이 있다고? 저만 따라오세요, 저만.
오케이, 오케이.
계단이 있다는 걸 기억해.
오케이.
한 번 더 내려가고 계단 두 번 내려간다는 걸 기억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어디로 왔어요?
어, 나도 뭐, 어. <laughs> 아니, 아니, 대장!
<laughs> 야, 야, 야. 아니, 여기서 여기.
어?
누가 노래 부르지 않았어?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분신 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분신 잡아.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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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때려, 죽여!
뭐,
현영장 목소리 들리는데?
근데 뭐가 죽어?
어, 죽었다, 죽었다.
죽였다.
뭐야, 개허접이잖아.
야, 돈 내놔.
못 먹나?
돈 내놔. 뭐 없냐?
너 인절미 빙수 모르지? 하하.
<laughs> 인절미빙수 모르면 죽어야지.
인절미 빙수 모르면 죽어.
어, 휴지다.
야, 이거 둘러, 야, 휴지 40달러. 오.
휴지가 40달러야?
볼게요.
물가 미쳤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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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방사능, 방사능.
우리 내려갔었나?
아니야, 여기 맞지 않아? 짱! 어? 뭐야? 여기 반대편으로.
뭐야, 뭐야, 뭐야.
야, 뒤에, 야, 뒤에, 뒤에, 뒤에.
여자인 척해서 죄송해요.
휴지?
안 돼요.
아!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죄송해요. 아니, 아이템 있나?
암호 대 암호!
아! 아! 야, 뒤에, 뒤에, 뒤에.
어! 휴지! 그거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아! 아! 아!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암호 대 암호!
아, 저 마을 회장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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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씨발, 뭐야!
아!
아.
아!
뭐야? 부엉이?
아!
뭐야, 뭐야!
야, 일로 와. 야.
뭐야, 뭐야!
잠깐, 야, 멍 있다.
아, 씨발, 뭐야!
어?
에?
뭔 소리야, 이거.
누구세요? 죽으면 죽는 거야.
킬, 이거네.
저 새끼 누구야? 저 새끼 나 아니야!
이거 누르지 않았어?
저거 배터리 들고 있는 거 나 아니야! 인절미 빙수, 인절미 빙수, 인절미 빙수!
누가 인절미 빙수야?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인절미야? 인절미!
자, 인절미, 제가 주실게요. 돈 어떻게 벌어?
어! 사람이 죽었어, 눈앞에서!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아, 저도 보채니 풀렸어요?
안 돼!
아, 죽었어.
어? 어디야?
뭐, 우리 좀 죽은 거 아니었어?
어! 죽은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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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어딘데, 어딘데? 아, 여기다! 나 가는 중! 나 버리지 마! 나 버리지 마! 현영장!
아니, 뭐야, 게임 소리구나.
암호!
강제만 좀 바뀌고.
뿌뿌, 코코로 열차가 출발합니다. 오실 분들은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뿌뿌. <laughs> 어떤데?
잘했다.
이게 난데, 어떤데? <clears throat>
잘한다.